던져야지. 던져야 받아먹지.
왜 안 와, 왜?
<laughs> 찍으려고 하니까.
승현이가 밑으로 던지니까 못 받아먹는 거야. 위로 던져야 돼, 위로.
너무 많이 먹어서 이제 배부른가 봐.
아빠한테 잡아달라 그래. 위로 던져, 위로.
나,
우와, 이거 봐.
오, 찍혔어?
같이 했지.
안 찍었어?
승현이도 들고 있어봐.
지금 뭐 계속 찍고 있었는데?
아빠 하는 거 봐봐.
다시?
아, 찍혔어. 어.
더.
이 봉지 내리고.
얘 앞에 너무 가깝다 승희야. 볼 때 이렇게. 오, 왔어?
어.
오! 찍었어, 찍었어.
이렇게 같이 하면.
오지.
찍었어?
어.
아니야, 잡고 있어.
먹었어.
잡고 있으면 그냥 가져가는 거야.
얘 팔이 짧아서 가까이 올까봐.
야.
잘 받아먹네.
어허.
잘 받아먹네. 넘어지고.
던져!
오!
던져. 어? 야, 야, 밑에서 먹었다. 밑에서 먹었다.
그만.